저기도 갈아줄까?
와. 민지야, 너무 예쁘다.
어, 이제 너무 예쁜 거 골랐네. 아유, 열심히 보더니만 하나씩 들었어.
어.
아, 예쁘다, 이제. 그래서 사람들이 답사를 가는 거야, 답사를. 미리 답사를 가는 거야. 사전 답사. 성에 가기 전에 미리 갔다 오는 거야. 안 그러면 몰라.
민지야, 아빠 보여주세요. 주, 주운 거. 응. 뭐라고요?
아, 민재 무슨 <laughs> 도촬하는 파파라치들이야.
이거 찍어? <laughs>
아, 예쁘다.
아, 이거 봐. 이거 봐.
아, 예쁘다.
어디 봐봐. 손, 내, 손, 이거, 단풍. 그지? 예쁘지?
예뻐? 민재가 봐도 예뻐?
<laughs> 할아, 할아버지 보여줘야 되겠다. 할아버지 보내줘야 되겠다, 하나.
단풍잎이 다 되게 예쁘다, 여기.
음, 색깔이 진하고.
시월이니까.